나의 보호자 혜정 씨에게. 이십 대 초반의 우연한 만남이 인연이 된 지 벌써 이십삼 년이 되었네요. 긴 세월을 함께해 준 당신에게 고마움과 함께 미안함도 느끼며 이 편지를 띄웁니다. 첫 만남 후 제대로 연애도 못하고 일 년 반 만에 결혼하면서 준비되지 못한 신혼생활과 가정생활을 맞이한 게 바로 엊그제 같은데 세월이 너무나 빨리 우리를 훑어 지나가 이제는 인생의 절반에 다가섰네요. 우리가 함께한 시간만큼 숱한 역경과 그에 따른 사연들이 있었지요. 그래도 언제나 묵묵히 한 가정의 아내로서, 어머니로서, 또한 며느리로, 며느리와 딸로서 그 자리를 지켜준 당신에게 마음속 깊이 고마움과 사랑을 전합니다. 우리 큰아이 수연이가 혈액암 진단과 항암 치료 중이라는 당신도 정말 힘들었을 텐데 둘째 형규가 흔들림 없이 학교 생활을 잘할 수 있도록 당신은 정말 강인하게 엄마의 자리를 지켜주었습니다. 그래서 더 미안했고 그, 그만큼 더 고마웠지요. 앞으로 남은 우리의 인생의 반은 우리 가족 모두 건강하고 모든 것에 감사하며 지금보다 더없이 행복한 가정을 만들어 갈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. 나의 보호자 혜정씨, 다시 한번 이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. 영원히 감사하고 사랑합니다. 이천십칠 년 어느 봄날에 당신의 남편 못난이가.